북한의 김정은 집단이나 그 하수인인 우리 국내 종북 세력들은 워낙 교활하고 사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방심한 틈을 타서 언제 다시 기습적인 방남을 하겠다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언제든지 이 자리에 다시 나오셔서 본격적인 방남 저지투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전 기무사령관 이재수 장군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재수 장군은 지난 십일월 칠일 빌딩에서, 높은 빌딩에서 뛰어내려서 스스로 귀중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런데 이재수 장군은 그 며칠 전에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에서 영장이 기각돼서 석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재수 장군이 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까? 그 이유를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재수 장군은 수사와 영장, 영장실질심사 과정에서 군인으로서 견디기 힘든 수모와 모욕을 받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있지도 않은 상부선을 대라는 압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상부선을 대지 않으면 상부선을 댈 때까지, 또 이재수 장군이 구속될 때까지 이재수 장군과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겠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기무사령관의 상부선이 어딥니까? 결국 청와대고 종국적으로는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이 무도한 정권은 세월호 핑계대고 박근혜 장군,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으로 몰아냈으나 탄핵 심판 과정에서나 형사재판 과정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세월호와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박근혜 대통령을 세월호와 연관시켜 보려고 이재수 장군을 그렇게 닥달을 한 겁니다. 이재수 장군은 거짓 진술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누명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누명을 씌울 수도 없고 또 주변 사람들이 괴로움을 받는 것을 볼 수도 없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재수 장군은 너무나 억울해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왜 억울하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세월호 사건 당시 인명구조와 유족 지원을 위해서 연 삼십육만, 연인원 삼십육만의 현역 군인들이 동원됐습니다. 이런 상황이면은 기무사가 활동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정권은 이재수 장군을 유족 사찰했다는 누명을 씌웠습니다. 이재수 장관의 일기에도, 이재수 장군의 유서에도 잘 나타나 있다시피 이재수 장군은 그 과정에서 조그만큼의 사심도 없었고 무슨 딴 생각이 전혀 없었고 그 수하인 기무사 부대의 요원들도 각자 자기 맡은 일을 성실히 수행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정당한 직무, 직무집행에 대해서 유족 사찰이라는 누명을 씌워서 적폐 대상으로 놓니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또 부하들을 볼, 명, 볼 면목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서 이재수 장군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었겠습니까? 스스로 결백을 밝히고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끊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궁지로 몰아서 그 사람이 뛰어내리게 했으면은 그 사람이 자살을 한 겁니까?
살인입니다.
여자가 강간을 피하려고 건물 옥상에서 뛰어내리면은 그게 그 여자가 자살을 한 겁니까? 아닙니다. 그 여자는 살해된 겁니다. 그 가해자는 강간살인이나 강간치사죄로 처벌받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재수 장군을 죽인 사람이 누굽니까?
문재인!
외형상으로는 문제, 이재수 장군을 조사한 검찰이 죽였다고 할 수 있겠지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살펴보면은 검찰에게 이런 무리한 수사를 시킨 문재인 정권이 죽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사람은 이재수 장군이 처음이 아닙니다. 작년 십일월에 국정원에 파견됐던 서울고검의 변창훈 검사가 억울함을 못 견디고 투신 자살을 했습니다. 또 그 일주일 전에는 국정원에 근무하던 정모 변호사가 억울함을 못 이겨서 또 역시 투신 자살을 했습니다. 이렇게 문재인 정권에서 희생된 공직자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전부 대공 업무에 종사한 사람들입니다. 대공 업무에 종사하다가 피해를 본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다가 아닙니다. 전 국정원장 네 명이 지금 수난을 겪고 있습니다.
원세훈부터 시작해서 남재준, 이병기 세 분은 구속돼 있고 이병호 국정원장은 영장이 기각돼서 불구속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 두 분이 아직도 구속돼 있습니다. 또 연세가 팔십 세가 넘은 김기춘 비서실장님이 아직 구속 수감되어 있습니다. 이 정권은 적화통일에 장애가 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이렇게 무자비하게 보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이재수 장군이 죽었지만, 이재수 장군이 당했지만 이 다음에는 누가 당할지 모릅니다. 여기 우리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고 또 우리 친인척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도살장에 잡혀온 소나 돼지처럼 다음 차례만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clears throat> 하루빨리 이 무도한 반역 정권, 살인 정권, 학살 정권을 끌어내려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부터 문재인 정권 퇴진을 위한 제오 차 범국민 총궐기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